여기 주문이요. 카페에서 아르바이트 하던 시절 매출의 절반가량을 차지하는 건 아메리카노였다. 그런데 같은 아메리카노 중에서도 커피인 듯 커피 아닌 커피 같은 녀석이 있다. 바로 디카페인 커피. 저녁에 마시기에도 부담 없고 임산부도 커피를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존재인데, 유튜브 댓글로 디카페인 커피는 어떻게 만드는지 취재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해봤다. 먼저 카페인은 커피나 차 같은 일부 식물의 열매, 잎, 씨앗 등에 함유된 알칼로이드의 일종으로 중추신경계에 작용하여 정신을 각성시키고 피로를 줄이는 등의 효과가 있다. 적정량을 섭취하면 상관없지만 다량으로 장시간 복용할 경우 신경과민, 두통, 식도염 등 다양한 신체적 정신적 증상을 야기한다. 이러한 부작용을 피하기 위해 커피에서 카페인 성분만을 제거한 커피를 디카페인 커피라고 부른다. 그런데 디카페인이라고 해서 카페인 함량이 영이냐 하면 그건 또 아니다. 일, 이 퍼센트 정도의 양은 남아있어도 카페인 없는 커피로 분류된다고 한다. 뭐야, 왠지 속은 기분인데? 디카페인 커피의 국제 기준은 약 구십칠 퍼센트 이상 카페인이 추출된 커피이다. 그러므로 보통 디카페인 커피 한 잔에도 십 밀리그램 이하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다. 그렇다면 이 디카페인 커피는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 커피에서 카페인만 쏙 빼내는 게 정말 가능해? 이를 알아보기 위해 한국커피로스터연합 설립자이자 현재 카페 마놀린 대표를 역임하고 있는 강대영 대표님께 전화했다.
예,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제일 최초로 발견된 게 독일 방식의 로셀리우식 프로세스라는 게 있어요. 화학적인 용매를 넣어서 찌는 방식으로 해서 만든 방식이에요. 두 번째는 유기 용매에 의한 직접과 간접 프로세스 방식이 있어요.
이걸 유기용매 추출법이라고 하는데, 이 방식은 에틸아세테이트와 염화메틸렌이라는 용매를 사용해 카페인을 제거한다. 그러나 국내에서는 염화메틸렌을 사용한 디카페인 커피가 승인되지 않아 구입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스위스 방식이라서 물을 이용한 카페인을 제거하는 방식.
이걸 스위스 water process 방식이라고 한다. 뜨거운 물로 생두를 불린 후 탄소 필터를 통과시켜 카페인을 제거하는 방식이다. 국내 디카페인 시장에서 가장 흔히 접할 수 있는 추출 방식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초임계 유체 추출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예, 이제 그렇게 크게는 네 가지가.
액체 상태가 된 이산화탄소를 생두에 접촉시켜 카페인을 용해하는 방식을 초임계 이산화탄소 추출 방식이라고 한다. 일반 원두와 동일한 향과 풍미를 느낄 수 있지만 비용이 많이 든다는 단점이 있다. 그런데 이렇게 정성스러운 과정을 거쳐 만들어낸 디카페인 커피가 오히려 건강에 더 나쁘다는 썰을 들어본 적이 있다. 한 임신 육아 커뮤니티에도 지인에게 디카페인 커피가 몸에 더 안 좋다는 말을 듣고 걱정하는 임산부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다. 과연 사실일까?
카페인을 제거하는 방식을 용매를 이용한다든가 뭐 이런 걸 넣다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화학적인 물질이 들어가서 유해하지 않을까. 그 옛날 방식이죠, 옛날 방식. 지금은 그런 거는 없습니다.
그렇구나.
최근 디카페인에 대한 수요가 늘면서 식품업계도 이러한 트렌드에 발맞춰 디카페인 제품을 활발히 내놓고 있다. 지친 일상의 한 줄기 빛과도 같은 커피지만 너무 많이 마시면 오히려 몸에 해가 되니 뭐든 적정량만 즐기는 걸로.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유튜브 커뮤니티에 매주 업로드 일정과 영상 주제를 올리고 있으니 구독하고 보고 싶은 영상만 골라보는 걸 추천한다. 모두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지금은 세계 최고 롱다리는 누구일까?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